포탈라 궁전은 높이 117m, 동서로는 360m 길이에 총 13층으로 이루어진 웅장한 건물입니다. 아래쪽에 하얀색의 백궁은 정부 청사로 사용되었고 위쪽에 붉은색의 홍궁은 사원들인 것입니다. 7세기에 티베트를 최초로 통일한 송첸 간부왕은 당시 막강한 국력으로 당나라와 대립하게 되자 고구려와도 전쟁 중인 당태종 이세민은 티베트와 서로 화친을 제의하게 됩니다. 티베트의 명재상인 가르통첸이 당태종을 만나서 화친의 조건으로 당태종의 양녀인 문성공주를 티베트로 시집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송첸 간부왕은 시집온 문성공주를 위해서 포탈라 궁전을 건립한 것입니다. 이후 포탈라 궁전은 왕국의 분열로 훼손되는 등 변화를 겪다가 현재의 모습이 된 것은 17세기 제5대 달라이라마에 의해서 재건축된 것입니다. 포탈라는 포탈라카에서 음역된 것입니다. 포탈라카는 인도 남쪽의 어느 해안가에 있다는 관세음보살의 거주처인 보타 낙가산을 말하는 것입니다. 포탈라 궁전은 산세를 따라 지어서 범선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다에서 표류하는 것과 같은 어려움에 빠진 중생들을 관세음보살이 구원한다는 의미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포탈라성의 주인인 달라이라마를 관세음보살의 화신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름으로 붙여진 것입니다. 궁전으로 올라가면 넓은 마당이 보이고 사원으로 올라가는 입구가 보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벽면에는 불법을 수호하는 사천왕들이 지키고 있는데 이곳부터는 사원의 영역인 것입니다. 궁전 내부에 있는 천여 개의 방들에는 귀중한 유물들이 20만여 점이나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컴컴한 미로 같은 회랑을 따라서 오르면 수십 개의 법당들의 수많은 불상들이 금은 보석 등 칠보로 호화롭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상층부에 이르면 역대 달라이라마 8분의 육신을 모신 8개의 영탑전이 나옵니다. 영탑전 안에 있는 영탑들은 온통 금과 보석으로 치장되어 화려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특히 제5대 달라이라마의 영탑은 높이가 15m에 무게가 무려 3721kg이나 되는 엄청난 양의 금이 사용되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재화가 생겨난 것일까 하는 의문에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궁전 옥상에는 황금색 지붕의 법당들이 푸른 하늘 아래 빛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현재 인도로 망명 중인 제14대 달라이라마가 사용하던 거처도 있는데 이곳에서 달라이라마가 쌍안경으로 시내를 내려다보곤 했다고 합니다. 능행스님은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한 노부링카 궁전으로 왔습니다. 노블링카는 달라이라마의 여름궁전으로 티베트어로는 보석의 정원이라는 의미입니다. 노블링카는 7세 달라이라마가 1751년에 3층 건물을 짓고 집무실로 사용하기 시작하여 역대 달라이라마들이 건물을 증축하고 정원과 호수를 확장했습니다. 정문으로 들어서면 노란 담장으로 길게 이어지는 정원길을 지나갑니다. 포탈라 궁전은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였지만 이곳 노블링카 궁전은 연못과 정원으로 꾸며진 달라이라마들의 여름 별궁이자 휴양처였습니다.
2002년도인데 그 청주 정토마을 개원하고 한 이제 만 2년째 접어들 때인데, 그때는 들어오고 싶어하는 환자도 많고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환자의 한정은 지어져 있고, 그때는 뭐 환자들의 병원비라든가 보호자들을 돕는 일, 이걸 다 모금을 해서 했었어요. 또 자원봉사자들이 없으면 일을 못하고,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1년에 한 100명 이상의 환자들이 돌아가시고 막 그럴 때인데, 첫 번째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이제 힘들었고, 두 번째로는 이 밤낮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을 돌본다는 게 이제 한계가 오더라고요. 한계가. 내가 자비심이 없는 거지. <laughs> 한계가 오고, 내가 이렇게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건가에 대한 회의감도 오면서, 그래서 좀 여유하고 좀 여합한 이 구도자의 모습으로 살고 싶은 갈증이 제게 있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센터도 지원하고 간호사도 다 구축했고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으니까 나는 또 내가 출가하면서 가고 싶은 나의 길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공부도 더 해야 되겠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변명이 많았어요.
그리고 뭐 한 달 살고라면 통장에 돈이 한 뭐 100만 원, 70만 원 이래 남으니까 늘 불안하고 긴장되고. 그래서 이제 제가 나는 이제 능력이 안 돼. <laughs> 이 일을 할 수 없어. 이게 일이 내 일이 아니야. 막 이러면서 저희가 그 집을 지을 때 우리 은하 스님에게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환자를 두고 떠나지 않기로 약속을, 각서를 쓰고 내가 그 센터를 만들었는데 그 약속을 제가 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님에게 정말 너무 죄송하다고 사죄의 글도 편지도 남기고 또 그동안 함께했던 사람들에게 미안하다는 말도 남기고 그 편지를 같이 넣어놓고 제가 집을 나갔죠. 차를 딱 끌고 어디든지 떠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딱 문을 나가니까 갈 데가 없는 거 있죠. 저 처음 알았어요. 가서 내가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럽다는 이야기를 할 데가 없더라고요. 아, 참 매우 경이로운 경험이었어요. 누가 이 일을 하라고 떠민 것도 아니고 하라고 손에 쥐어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어렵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어떤 사람도 있지 않더라고요. 차를 몰고 한 3일 정도 돌아다녔죠. 차가 가는 대로. <laughs> 아, 그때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왜 돌아오셨어요?
아니에요. 돌아올 마음이 없었어요. <laughs> 근데 3일쯤 되니까 이게 뭐 안 먹고 안 씻고 안 자고 차를 몰고 다니니까 나중에는 나의 꿈을 위해서 나왔는데 꿈은 고사하고 자동차 사고로 죽을 것 같아. 차를 들이받고 <laughs> 졸리고 피곤하고 막. 한 3일을 돌다가 좀 씻고 좀 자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어디를 가야지 생각을 해봐야지 하고 이제 온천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됐는데 차가 그쪽으로 가게 됐는데 거기 가서 좀 씻으려고 씻고 좀 자려고 방을 하나 얻으려 로비에서 방을 안 주는 거예요. 저한테 방이 없다고. 내가 계속 달라니까 이제 방을 하나 줬어요. 내가 어쩌다 거울을 보니까 아, 그 친구가 왜 그렇게 방을 안 주려고 했고 왜 이렇게 불안하게 왔다 갔다 하는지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안심을 시키고 씻고 자고 아침에 차를 딱 탔는데 시동을 켰는데 도착한 곳이 <laughs> 정토마을이었어요. <laughs> 아, 참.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병실에 들어가고 환자를 만나는 나를 보면서 참 제가 반성과 참회를 많이 했죠. 그리고 이제 약속했죠. 다시는 이제 이 일로부터 떠나려고 하는 마음을 내지 않겠다. 좀 또 다른 차원에서 더 큰 마음을 한번 내보려고.
다단 궁전으로 1954년에 제14대 달라이라마가 이 궁전을 짓고 업무를 보던 곳입니다. 제14대 달라이라마는 라싸에 있을 때 어두컴컴하고 좁은 포탈라 궁전을 감옥같이 답답하게 여겼던 반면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이곳 노블링카를 좋아해서 내 생애에 가장 행복한 추억이 깃든 곳이라고 회고하고 있습니다.
존자님이 계시지 않는 궁궐이라 들어가 보기가 너무 민망하고 마음이 아프네요.
다단 궁전 안에는 달라이라마가 망명하기 전에 사용하던 의자와 가구 등이 화려한 금빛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매년 해마다 티베트 달력으로 4월부터 9월까지는 달라이라마가 포탈라궁에서 이곳으로 와서 집무를 하고 축제도 개최한 곳입니다. 이곳은 달라이라마가 24살 때인 1959년에 중국의 삼엄한 감시망을 뚫고 인도로 망명했던 역사적인 곳이기도 합니다. 능행스님의 순례는 3부 조캉사원으로 이어집니다.